안녕하세요. 원예 수업 강사 한서진입니다. 오늘은 다육식물 모듬 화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체 내에 아, 물이나 영양분을 가-, 저장할 수 있는 조직을 가지고 있는 식물을 우리가 다육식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네들은 주로 사막에서 살아왔는데 사막에서 밤과 낮의 기온 차이에 의한 수분을 먹고 사는 친구들이거든요. 그 사막에서 어, 물도 없고 그런 곳에 힘들게 살다 보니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한 식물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러지 말고 우리 다육식물처럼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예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분에 배수망을 넣어서 여기 있는 구멍을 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 지금 화분을 뒤집어서 보면은 세 개의 온폭한 구멍이 있어요. 내가 이 평평한 부분이 내 앞쪽으로 올 수 있게 화분을 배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양토를 화분 받침 작업대에다가 쏟으시고요. 크게 다섯 숟가락을 여기에 밑흙으로 넣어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 가장 큰 화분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을 빼는 방법은 오른손으로 식물을 잡고 왼손으로는 화분 밑에를 살짝만 눌러주시면 잘 빠질 수 있어요. 흙을 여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뒤쪽으로 배치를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분에 있는 흙을 살짝 살짝씩 이렇게 손으로 눌러줘서 얘네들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다음에 사이사이 빈 공간에 흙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숟가락 뒤를 이용해서 흙이 골고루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배양토를 사이사이에 넣었는데 이제 배양토 위에 마사토 얹을 거예요. 근데 이 마사토는 씻은 마사거든요. 마사토를 그냥 넣게 되면 여기에 있는 작은 가루들이 흙을 단단하게 굳는 역할을 하니까 마사토는 반드시 씻은 거를 사용하셔야 해요. 그래서 마사토를 쏟아지지 않게 예, 숟가락을 이용해서 덮어주도록 할게요. 자, 제가 둥근 돌을 하나씩 넣어드렸는데 그거를 식물과 식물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이제 됐어요. 그 다음에 서로 요즘 사랑한다는 예, 핏을 여기다가 담아주면 여러분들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다육식물 모듬 화분 만들었는데 모듬 화분이라는 거는 다육식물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여러 가지의 성격이 같은 식물들을 이렇게 모아서 심는 거를 우리가 모듬 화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건조한 것을 좋아하는 식물들이에요. 심는 과정 중에 아, 뿌리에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열흘 정도 물을 주지 않을 것이고요. 십 일 뒤에 아, 여러분들이 종이컵으로 천천히 물을 한 컵 정도씩 보충을 해주시면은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제가 다육식물이 환경을 이겨낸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코로나 시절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씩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에 여러분들 또 만나요. 안녕.